リンクスタート。
일단 파티 좀 구해볼게요.
네, 좋습니다.
어, 잠깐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어, 우리 친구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?
네. 저 여기요.
아, 초등학교 육 학년. 그러면 열세 살인가요?
네.
아, 좋습니다. 우리 친구 그러면 우리 칠 년 뒤에 다시 같이 하는 걸로 합시다.
네요.
안녕히 계세요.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우리 친구 신뢰도가 박살이 나 있네요. 신뢰도 박살난 거에 대해서 해명을 좀 부탁드립니다.
그거는 말없이 추방.
아, 이게, 그니까, 제 철칙인 게, 그, 쫓아내면은 계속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.
음.
그래가지고 철칙으로 이렇게 달래서 보내고 있습니다. 보십시오. 또 들어왔죠?
아, 그러네.
우리 친구 마이크도 안 켜고 신뢰도가 박살이 나 있는데 우리가 왜 당신이랑 게임을 같이 해야 될까요? 음, 해명할 생각이 없으면은 뭐 우린 같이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. 예.
A few inches later.
아, 친구 추천까지.
그러니까 뭐 본인이 뭐 어디서 무슨 일을 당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우리한테 납득을 시켜줘야지. 상식적으로 생각해봅시다.
안 돼요.
자, 우리 친구 이번에 일단 추방할게요. 다음번에 또 들어오면 신고 넣을게요. 어, 또 들어왔죠? 신고 넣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어린 친구들이 이제 잘못된 길로 가, 가려고 하면은 이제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게 또 이제 어른의 의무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안녕하세요.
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님, 치킨 좀 튀겨주세요.
뭐라고요?
아니죠. 이 이분 치킨은 너무 맛있어 보여요.
그 마이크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조금 더 또박또박 얘기해 주시겠어요?
음.
마이크를 끄시지는 마시고.
들리시나요? 이제 잘 들리시나요?
아, 예, 좋습니다. 네, 좋습니다.
네네.
아까 뭐라고, 아, 헤드셋을 꼈어요.
헤드셋 꼈어요.
아, 상당합니다. 아까 뭐라고 해- 하셨죠?
네네. 아, 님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요.
그러면 부모님한테 치킨을 시켜달라고 하시는 게 어떨까요? 우리는 치킨을, 예,
네네.
네.
시작합시다.
지금 일단은 뭐 님 보니까 아이고 친구 추가를 보내버렸네. 어, 서류 전형은 대충 이제 뭐 저 합격이신데 지금 이제 대면 저거 지금 비대면 면접이죠. 면접에서 지금 글쎄요, 합격을 저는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다른 이제 두 분, 두 이제 심사위원님들의 입장은 또 어떠신지 모르겠는데,
어, 추방이죠.
아, 그러면은 우리 친구는 아쉽게, 아쉽지만은 이번 기회에는 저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. 우리 친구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.
<clears throat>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 음, 오케이. 갑자기 중국말 하면서 나가버리네요. 좋습니다.
아, 이렇게 인재가 없나?
그, 이 인재가 없는 이런 상황을 <laughs> 보고 조조가 느꼈을 감정을 그대로 느끼고 있습니다. 삼국지의 조조가 느꼈을 감정이 고스란히 전해지네요. 네.
또, 또 그거 면접을 보러 왔습니다.
아, 예, 좋습니다. 뭐 준비된 거 있나요? 저, 저번 면접이랑 또 다른 게 있나요?
네.
뭐가 있죠? 뭐 서류를 더 준, 아, 인기, 아, 그런 뇌물 같은 공작은 먹히지 않습니다.
인지도 선물 드릴게요.
앞으로 이제 우리 친구가 인생 살아가면서 어디 면접 보거나 이렇게 하는 게 있을 텐데, 뇌물을 주는 건 굉장히 안 좋은 방법이에요. 그, 우리 친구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죠?
아, 중이요.
아, 중이? 그러면은 열다섯 살이죠?
네.
아, 좋습니다. 우리 친구 그러면은 오 년 뒤에 같이 하도록 합시- 합시다. 성인이 되고 나서.
안녕히 가세요.
네.
면접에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